네, 오파스넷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 테마주고, 지금 지지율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실 차기 대권 후보 주자로 거론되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넘어섰습니다. 18%의 지지율을 기록을 하고 있고, 이제 어제 나온 이게 조사예요. 어제 나온 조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최근 이 주가의 탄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흐름입니다. 물론 법무부 장관도 높은 직책이긴 하지만은 내년 후에 이 내후년이죠. 총선 때 이 국회의원으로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굉장히 높은 지지율과 관련 테마주들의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테마주들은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극동유화랑 노을이라든가 뭐 디지케, 부방, 썸에이지, 오파스넷, 태양금속, 동양파일 등이 있는데, 최근에 동양파일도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었고, 오파스넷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없이 지금 50 위주 랠리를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굉장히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한동훈 장관의 입장은 자기를 이런 곳에 지지율에 넣지 마라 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그런 게 뭐 마음대로 되나요? 전체적인 이슈 메이커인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 1,000억 원 미만의 유통비율도 50%밖에 안 되는 이 오파스넷이 가장 큰 상승. 그냥 이 종목은 지금 가격이 최고 가격이에요. 근데 보통 이런 주식들이 정치 테마주를 엮이면은 계속 가거든요. 그냥 붙잡을 수 없이 계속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적으로 보셔도 괜찮고, 본인이 뭐 정치적으로 약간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지지한다 하시는 분들은 관련된 테마주를 하나 보유해 보시는 것도 좀 재밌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파스넷 같은 경우에는 내후년에 총선, 그러니까 재료가 지금 제가 최근에 짧은 재료를 안 드려요. 재료 자체가 길어야지 모멘텀이 길고, 최근에는 거래량이 없는 시장이 현재 도래했기 때문에 수급이 호흡이 길게 가져가야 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호흡이 길게 좀 장기적인 재료가 나오면서 슈팅 한 번씩 기대하는 그런 식의 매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승률을 지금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되기 때문에 오파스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이기도 하고, 유통물량 자체가 작은 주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뉴스만 트면 최근에는 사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정치에 관련된 이슈로 가장 좋은 지금 좀 타이밍이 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짧게 비중 5% 미만으로 잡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종목이에요. 오파스넷.